안녕하세요. 이상튜브입니다. 튀르키예의 터키 항공우주산업은 조립이 진행 중인 5세대 전투기인 TF-X의 프로토타입을 공개했습니다. 2023년 3월 18일 롤아웃에 맞춰 순조롭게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영상이지만 TF-X 탑재용 엔진을 확보했는지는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터키 항공우주산업은 자국 내 방산업체들이 보유한 기술과 경험을 모두 활용하여 TF-X 개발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 항공기의 기체 설계와 각종 component와 소프트웨어 통합은 타이가 담당하고 있으며 타이에 탑재되는 고급 레이더는 아셀산이 개발 중이며 미션 컴퓨터는 튀르키예의 연구기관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날개를 움직이게 하는 액추에이터는 여러 튀르키예 기업과 우크라이나 기업이 공동으로 개발 중이며 콕핏을 덮는 캐노피와 강착장치 등 주요 component에 대해서도 현지 생산을 위한 준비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TF-X 프로젝트는 2021년 11월에 프로토타입의 부품 가공이 시작되었고 2022년 말까지 약 2만 개의 구성 부품 가공을 마치고 2023년 3월 18일 프로토타입이 롤아웃된다고 타이가 밝혔으며 이에 대한 과정으로 조립이 진행 중인 TF-X 프로토타입을 공개한 것입니다. 조립이 진행 중인 TF-X 프로토타입의 동영상은 지난 21일에 튀르키예 국방부와 공군 및 방산업체 관계자들이 타이 공장을 방문했을 때 촬영된 것으로 조립 중인 프로토타입은 수직꼬리 날개와 수평꼬리 날개 및 엔진 등이 빠져있지만 전투기 외관은 거의 완성된 것으로 보이며 TF-X 프로토타입은 내년 롤아웃을 위해 순조롭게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되지만 TF-X에 탑재되는 엔진이 확보되었는지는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튀르키예는 영국의 방위산업체인 BAE의 협조를 받아 독자적으로 5세대 전투기인 TF-X를 개발 중인데 이 계획의 가장 큰 문제는 영국 롤스로이스와 공동 개발하기로 했던 TF-X용 전투기 엔진 조달이 불가능해진 것입니다. 롤스로이스는 유로파이터 타이푼용으로 개발된 EJ200을 기반으로 튀르키예와 TF-X용 엔진을 개발할 예정이었으나 튀르키예 측이 개발될 TF-X용 엔진의 지적재산권을 모두 튀르키예에 귀속할 것을 요구해 옥신각신하기 시작했고 결국 협상이 결렬되면서 롤스로이스 측이 TF-X 프로젝트에서 손을 뗀 것입니다. 이후 튀르키예는 해외 제트 엔진 생산 기업에 대해 TF-X 참여의 문은 열려있다고 말하는 등 전투기용 엔진 공급처 확보를 모색했으나 롤스로이스 때와 마찬가지로 공동 개발하는 엔진의 수출 제한 없음과 개발된 엔진의 지적재산권은 모두 튀르키예 귀속을 조건으로 내밀어 이러한 조건에 엔진의 기술을 제공할 기업은 나타나지 않았고 일단 자국 내에서 라이센스 생산하고 있는 미국산 엔진인 F-110으로 개발을 진행하려 했지만 이 역시 미국의 압력으로 불발되었습니다. 결국 튀르키예는 협상이 결렬된 롤스로이스의 재협상을 제안했으나 롤스로이스는 이미 튀르키예와 공동 개발을 위해 앙카라에 파견했던 연구 인력과 기술 인력을 모두 철수시켜 다른 프로젝트로 재배치했기 때문에 튀르키예 측 요청에 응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튀르키예는 경제력이 강하지 않아 TF-X 개발은 해외 수출을 전제로 하고 있고 일일이 수출 허가가 필요한 엔진을 탑재하면 수출이 제한되기 때문에 튀르키예는 TF-X 엔진의 지적재산권을 모두 터키에 귀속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개발이 중단되었던 TF-X 엔진은 우여곡절 끝에 올해 롤스로이스가 튀르키예의 TR모터와의 공동 개발로 복귀하여 다시 TF-X 엔진을 개발 중이지만 2025년으로 예정된 첫 비행이나 2028년 양산기 배치까지 TF-X용 엔진을 개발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따라서 타이는 프로토타입에 미국의 F-110 엔진을 탑재하고 2028년에 배치되는 양산기에도 F-110 엔진을 탑재할 필요가 있어 미국이 TF-X에 탑재되는 F-110 엔진의 공급을 용인할지는 정치적 문제와 양국의 관계에 의존해야 합니다. 바이든 행정부와 튀르키예는 F-16V 판매에 대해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스탄불 중심부에서 발생한 폭탄 테러 사건을 계기로 튀르키예가 개시한 시리아 북부와 이라크 북부에 대한 군사 개입에도 미국은 튀르키예가 테러 위협에 직면해 있어 자주방위 권리가 있다며 튀르키예를 지지하고 있지만 튀르키예와 그리스가 대립 중인 동지중해 문제에 대해서는 튀르키예가 아닌 그리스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당초에 튀르키예는 현재 보유 중인 노후화된 F-16을 F-35A로 대체할 예정이었지만 러시아에서 S-400 도입건으로 미국이 F-35A 판매를 불허하자 최신형인 F-16V 40대를 도입하고 기존의 F-16CD 80대를 F-16V급으로 업그레이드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미국으로부터 소스코드를 획득한 36대의 F-16 블록 30만큼은 튀르키예의 아셀산의 A4 레이더 등 튀르키예의 기술로 업그레이드할 예정이지만 튀르키예 입장에서는 라팔과 F-35A를 도입하는 그리스에 맞서기 위해서는 한시라도 빨리 TF-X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현재 개발 중인 튀르키예산 엔진의 실용화는 2035년 이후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그 갭을 메우기 위해 러시아에서 전투기 엔진을 도입하려는 계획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구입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의 방위산업 매체들은 만약 미국이 F-110 엔진의 공급을 꺼리게 된다면 한국의 KF-21이나 중국 FC-31 및 J-35를 도입할 가능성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튀르키예의 TF-X 개발체는 개발도상국인 튀르키예에게는 시련이고 대외 여건도 좋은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TF-X 프로그램처럼 잠재적 위험이 높고 도전적인 프로그램은 다른 나라에서는 찾을 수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TF-X 프로그램을 관찰하는 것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두 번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터키의 바이카르사는 제트 엔진을 탑재한 무인전투기인 바이락탈 키질엘마의 지상 활주 장면을 공개하고 2023년의 첫 비행을 위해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국내외에 알렸습니다. 세계적으로 잘 나가고 있는 TB2의 제조사인 바이카르사가 개발 중인 키질엘마는 제트 엔진을 탑재한 무인전투기입니다. 러시아의 이프첸코 설계국이 개발한 터보팬 엔진인 AI-25를 탑재한 키빌엘마-A는 최대 속도가 마하 0.64이며 최대 5시간의 채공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최대 비행고도는 1600m이며 작전 반경은 800km이고 최대 이륙 중량은 6000kg입니다.
여기에 키질엘마비는 위성통신을 지원하고 AESA 레이더 탑재와 애프터버너가 장착된 AI-322F를 탑재해 초음속 비행이 가능합니다. 키질엘마는 기체 내의 weapon bay와 주위카의 hardpoint에 AIM-9X에 해당하는 메를린 미사일이 탑재되어 있고 AIM-120에 해당하는 페일그린과 튀르키예가 개발한 소메이 순항미사일 및 정밀유도 키트에 대응한 마크 81 및 마크 83과 소형 정밀유도 무기인 MAMC와 MAML 및 MAMT, 보족과 레이저 유도식 70mm 로켓탄 등 총 1.5톤의 무기를 운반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바이카르사는 키질엘마 무인전투기가 공대공 임무에도 대응하고 있다고 설명하지만 키질엘마 무인전투기가 지상관제센터에서 조종하는 타입인지 아니면 로열 윙맨 타입인지 그렇지 않으면 어느 정도 자율성을 가진 타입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덧붙이자면 미국과 호주 및 러시아와 중국도 실용화를 전제로 제트 엔진을 탑재한 무인 전투기를 테스트하고 있지만 항공모함이나 강습 상륙함에서 운용할 수 있는 무인 전투기는 튀르키예의 키질엘마가 유일합니다. 키질엘마의 조달 비용에 대해서도 바이카르사의 최고 경영자인 헐크 바이락타 CEO는 비싸지 않아야 한다고 밝혔기 때문에 미국의 방위산업 매체들은 키질엘마가 시장에 투입된다면 많은 잠재적 고객들이 관심을 보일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키질엘마의 엔진을 쌍발화할 계획도 있는 것으로 보도되고 있기 때문에 바이카르사는 무인전투기 분야에서도 TB2 성공의 재현을 노리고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소식으로 태국 해군이 도입하는 중국산 잠수함에 중국 해군의 보증을 요구했다라는 소식입니다. 태국의 충차이 해군사령관은 중국 해군이 CHD 620의 품질을 보증해주지 않는다면 잠수함 도입 계약을 종료할 것이라고 밝혀 SE-16T형 잠수함 문제는 막바지에 이르는 것으로 보입니다. 태국 해군은 잠수함 부대 창설을 위해 중국에 약 10억 달러의 SE-16T형 잠수함 세척을 발주했습니다. 1번함의 인도는 당초에 2023년에 인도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19 여파로 1년이 연기되어 2024년에 인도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독일이 CHD620에 탑재되는 디젤 엔진의 수출 허가를 거부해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EU는 1989년 천안문 사태를 문제 삼아 중국에 대한 무기금수 조치를 발표했는데 대상 품목에 대해서는 회원국 간 해석이 달라 독일은 잠수함에 사용되는 MTU-396 엔진의 수출을 계속했고 중국 측은 태국 잠수함에 탑재되는 MTU-396에 대해서도 독일 측이 수출을 용인할 것이라고 판단해 독일의 사전 확인을 받지 않은 채 태국과 계약을 체결해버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독일은 중국산 잠수함에 탑재되는 엔진 수출은 EU의 금수 조치를 위반한다는 지적을 받았으며 창오차 총리는 신뢰성이 떨어지는 중국산 MWM620 엔진을 탑재한 잠수함을 태국 해군은 원하지 않는다며 중국이 계약에 명시된 사양에 잠수함을 마련하지 못한다면 계약을 파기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 측은 MWM620의 개량형을 다시 제안했고 태국 해군은 MWM620 개량형을 철저히 테스트해 문제가 없으면 MTU-396에서 엔진 변경을 허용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MTU-396과 동등한 품질을 증명하지 못하면 계약을 중단하고 중국 측과 보상 및 환불에 관한 협의를 할 것이라고 덧붙였으나 충차이 해군사령관은 지난 21일에 중국산 CHD620 엔진이 테스트의 첫 단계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태국 해군은 CHD620의 스페어 부품과 공급 체제를 확인하고 있으며 충차이 해군사령관은 중국 해군이 CHD620의 품질을 보증해 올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없으면 CHD620의 품질을 신뢰할 수 없다고 했고 만약 요구가 거절되면 계약을 중단할 수 있느냐는 질문에는 그렇다고 답변했습니다. 즉 CHD620을 탑재한 S-26D형 잠수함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중국 해군이 책임지고 대응하라는 의미로 사실상의 정부 보증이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튜브였습니다.